제가 또 한 요리합니다. 배추가 킥 포인트예요. 킥! 요리 잘하세요. 제가 또 한 요리합니다. 저는 우리 집에 오는 손님이 원하는 요리를 다 만들어줘요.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요리를 요청을 해도 그거를 레시피나 이런 거를 몇 군데를 계속 찾아보고 해가지고 가장 보편적이고 맛있겠다 싶은 레시피를 중간에 내가 이제 선택을 해서 약간 조율을 해가지고 그대로 만들어요. 그럼 뭐 대충 뭐 비슷한 맛이 나오죠. 제일 잘하는 요리가 뭐예요? 글쎄, 다 잘하니까. 된장찌개? 된장찌개 대도님이 정말 잘 먹어요. 좋아해. 나의 된장찌개 포인트는 다단 된장이랑 그 다음에 배추예요. 쉐프의 킥! 제 킥은 바로 배추입니다. 따단. 된장찌개 끓일 때 뭐 감자, 호박, 두부, 뭐 고추, 고기 이렇게 넣어주면 맛있는데요. 여기다가 배추를 조금 썰어가지고 배추를 넣어주면 정말 국물 맛이 정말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 나요. 정말 맛있는 맛이야. 배추가 킥포인트예요. 배추 아니에요? 배추, 속배추 파는 거 있어요. 그거를 조금 썰어가지고 된장찌개 할 때 조금 넣으면요, 진짜 맛있어. 국 말고 찌개에다가도 좀 넣으면 국물이 너무 시원해져. 근데 그 시원한 국물 맛을 내는 거를 다른 걸로는 대체할 수가 없어요. 다른 걸로는 대체가 잘 안 돼. 그 배추잎이 딱 들어가줘야 돼.